어,
안녕하세요. 어, 무법 변호사에서 신념을 지키는 원칙주의자 하재희 역을 맡은 서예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준기입니다. 무법 변호사에서 봉상필 변호사 역할을 맡았고요. 네, 어머니의 처참한 죽음을 눈앞에서 목도하고 어, 그 죽음에 관련된 절대 권력과 어, 싸우게 되고 그 복수를 꿈꾸면서 어, 변호사까지 된 어, 그런 친구인데 이후에 하재희 씨와 함께 어떤 운명의 실타래를 풀어가면서 함께 이렇게 절대 권력과 절대 악과 싸우게 되는 그런 역할이 되겠습니다.
하재희라는 캐릭터는요, 신념을 지키는 원칙주의자 성격이고 밝고 당찬 친구입니다.
정말로 아픔과 슬픔을 가지고 있지만 또 그 절대 권력의 복수를 하기 위한 어떤 그 일종의 똘끼? 음, 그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좀 여러 표정에서 녹아있는 그런 것들을 좀 목표로 촬영을 했고요. 어, 많은 스태프분들이 많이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예, 그런 느낌들이 한 장면에, 한 스틸에, 한 영상에 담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상당히 흡족하게 생각합니다.
당당함을 좀 위주로 갔고요. 우선적으로 눈빛이라든지 이제 입가의 미소, 그리고 좁지만 당찬 어깨, 뭐 이런 걸 컨셉으로 잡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작가님, 스태프분들이 너무 유능하시네요. 저는 뭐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그냥 그림이 그냥 됐네. 역시 좋네요. 저희 지금 로맨스 느낌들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아니, 사건들이 너무 크다 보니까 <laughs> 좀 달달한 이런 말들도 좀 나눠주시고 이후에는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멜로는 좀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고생했어요. 너무 재밌었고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 훌륭한 분들이 함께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아, 부담이 되네요. 좋은 연기로 이걸 다 채워야 된다는 생각에. 네. 저는 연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Good night. Adiós.
어, 그거 마지막에, 마지막에 할게요.
이중성을 보여주려고 네. 했어요. 법복 안에 이런 의상을 입고 있는 것 자체로 표현이 된 것 같은데요.
그래! 내가 원하는 게 이게야! 오케이.
오월 십이일에 찾아올 우리 무법 변호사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여기 봉상필과 하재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희 현장에서 최고의 열정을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열정 선물같이 느낄 수 있도록 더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꼭 시청해 주세요. 채널 고정! 이고 우리 마지막 인사는 저희 무법 변호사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